대진 바이오메디칼 관리자 선생님 앞. 저는 중국에서 온 중국 교포 정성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이 피를 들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니고 저는 이천육 년 칠월에 입국해서 일을 하다가 전에도 좀 그런 일이 있었지만 소변이 자꾸 잔뇨감이 있어서 비뇨기과를 찾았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전립선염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약을 두 달 복용했더니 좀 나은 듯 하다가 또 재발하더라고요. 특히 겨울에는 뻐근하고 견디기가 더 힘듭니다. 그래서 인터넷에서 우연찮게 바이오메디칼 의료기를 보게 된 것입니다. 약도 사실 중국 교포라 의료보험 적용이 안 돼서 얼마나 비싼지 못 사먹게 되고, 그래서 마지막이라 생각해서 이 의료기를 이천칠 년 일월 십오일에 구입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의심적었었는데 한 달 사용 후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계속 사용하니 지금은 거의 다 좋아져서 일터에서 열심히 일 잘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 바이오메디칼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에이에스 팀 과장님 이천십 년 칠월 구일에 배터리를 교체해 주셔서 더 고맙게 생각합니다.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이천십 년 칠월 구일 경기도 안산에서 정성화 올림.